밀착 취재 갑니다. <laughs> 공연이 시작됩니다. 서울여고 공연 고! <laughs> 고! 이거를 이럴 줄 알았어. 이거 뭐 이상한 거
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저희 공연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, 대단히 감사합니다.
Let's go.
원활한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는 만일의 사고에 대비해 공연장 곳곳에 소화기를
잘 안 보이네. 안 보인다.
비상때는 충분히 이용하여.
녹화되고 있나? 나 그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제 엉덩이는 안 됩니다.
일로 와봐. 앉아, 여기 앉아. 정빈이 만난 사람들 오늘 오태호 씨와 함께 오늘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오태호 씨 오늘 그 황지희 씨한테 오늘 어디를 터치당했죠? 아, 저.
아, 잡을 수 있었는데.
야, 왜 감시 카메라 켜놨냐?
공연 잘 하나, 제대로 하나. 우리가 이렇답니다.
다들 왕자가 많이 없어졌네.
안 웃어서 그래, 니가 임마. 안 웃어서 그래.
여기서
정 많이 있어졌지?
밀착 취재 갑니다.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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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친구야.
친구.
덥소. 굉장히 덥소.
아유.
오늘 제때 준 거 같아, 그치? 네, 맞아요.
너 잘해라. 너 잘해라.
야야야.
그지?
꺼져 꺼져.
그치?
얘 다 뭔지 아니야? 뭐가 이렇게 좀 연기가 껴있는 것 같지?
지가 굶겼대요.
아이씨 진짜.
세상 억울하다 진짜.
야, 근데 저 카메라 누구 거야?
제 거야.
야, 오빠한테 10,000원에 팔아라. 중국 거니까 10,000원에 팔아라.
안 돼, 안 돼요.
야, 뭘 10,000원에 팔어? 그냥 줘. 줘 그냥. 나 아까 말했잖아, 오빠가 주라고.
뭐야 근데 왜 이렇게 끊겨?
아니 이게 근데 나올 때는 그렇게 끊겨서 나오지 않아.
고도로 훈련된 살인기계야. 펀치를 날려보는 거야.
아, 진짜?
다시 한번 말하지만 난 고도로 훈련된 살인견기야.
끊겼다. 맞다, 여기 요걸 안 찍었구나. 배우 대기실. 공연이 끝난 뒤 극장의 모습입니다. 이곳은 보령 예술문화회관이에요.